자, 이제 처용가의 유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좀 비리 받아가지고 좀 많이 하네요. 글도 좀 많이 썼지만 글 쓴 게 있으니까 좀 제가 이제 코비드에 대해서 할게요. 면역학적 관용이 있죠. 예. Immu, immunological tolerance죠. 예. 관용이란 건 뭡니까? 관대한 거죠. 사람에 대해서, 타인에 대해서. 그러면 사람이란 건 이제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남의 죄를 이제 용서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 논어에서는 서라고 했었잖아요. 같을 여자에 마음심자 쓴 거. 어, 그거, 그거죠. 이제 한국 방역정책이 어리석다. 이건 이제 처용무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보면은 처용 그 얼굴 보면 딱 아라비아 상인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죠. 딱 얼굴 보면은. 예. 그러니까 신현준 같은 사람 보면 뭡니까? 딱 그 아라비아 그 아랍계 왕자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딱 그런 그 서역 아니면 뭐 저기 투르크메니스탄 뭐 그쪽 있잖아요. 서역 뭐 카자흐스탄 이쪽에 약간 서구적인 그런 이목, 이목구비가 좀 있죠. 장동건이라는 사람이 보면 좀 약간 그렇죠. 예. 잘생기고 물론 했지만, 예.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잖아요. 전통적인 그 한국 사람이. 그래서 이제 아라비아 왕자다. 그래서 이제 아라비아랑 신라랑 교역을 했었죠. 예. 뭐 다른 나라도. 그리고 이제 고려시대만 해도 벽란도로 이제 아라비아 상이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조선시대만 생각하니까 교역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원나라 때 얼마나 그 서, 서양도 헝가리나 폴란드 침략 얼마나 교역을 많이 했습니까? 그 초원길이라든 비단길을 통해서. 예. 그래서 이제 처용이란 건 헌강왕 때 관리죠. 신라. 그리고 이제 처용랑이라고 하고 이제 동해 용왕의 아들이라고 했죠. 근데 용왕이란 건 이제 그냥 일반 왕의 아들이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제 헌강왕이 개운포에서 놀다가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데 이 길을 잃었다. 근데 이제 일관이 이제 해를 점치는 그런 관리죠. 동해용의 조왕이니 뭐, 뭐 좋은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근처에다가 절을 지으라고 해가지고 이제 개운포가 됐다. 구름을 이제 개개하는, 거치게 하는 그런 포구란 뜻이죠. 그래서 이제 동해 용이 기뻐해가지고 일곱 아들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뭐 음악 연주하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 하나들이 좀 그래 잘생겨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얘를 데려다가 이제 정치를 이제 하게 한 거죠. 그 처용이라고 했고 이제 벼슬도 줬고 이제 아내도 이제 이쁜 아내를 줬죠. 근데 이제 역신이라고 해서 전염병이죠. 전염병, 역병이라고 하고 염병, 염병이라고도 했죠. 염병은 장티푸스잖아요. 연방을 그, 그 욕할 때 쓰이는 그. 그래서 이제 역신이 동침을 했죠. 근데 이, 이게 실제는 아니죠. 뭐, 사, 그, 귀신이 뭐, 사람이랑 뭐, 동침 물론 할 수는 있겠지만, 전염병 신 자체가 하는 것 자체가 웃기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처용이 딱 들어와서 보는데 이제 동침하고 있어. 근데 이제 그걸 참은 거죠. 예, 관대하게 그냥 참은 거죠. 그래서 이제 얘를 이제 찢어 죽이고 싶었지만 참고 뭐 칼로 베어 죽이고 싶으면 참아가지고 이제 역신이 그거에 대해서 감탄한 거죠. 처용이 이제 이렇게 관대하고 날 살려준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잘못했습니다. 당신 안에서. 그래서 이제 당신은 화를 내지 않으니까 이제 당신 모습만 그린 것만 하면은 제가 이제 거기에 들어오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 뒤로 처용 모습 그린 건 이제 부적처럼 그 모습을 이제 하게 되고, 그 처용무도 어떻게 보면 역병을 물리치는 그런 춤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처용가라는 그 향가가 있지 않습니까? 서울 밝은, 밝은 달밤에 그래서 뭐 밤늦도록 놀고 지내다가 여가 이런 것들은 다 그, 그거잖아요. 조사잖아요. 들어와야 잠자리를 보니 다리가 내시려오나. 그래서 둘은 내 것이지만 둘은 자기 아내 것이지만 둘은 누구 것이냐. 역병의 것이죠. 그래서 본디 내 것이지만 빼앗긴 것을 어찌하리. 이렇게 해가지고 처용가를 이제 지었죠. 예. 그래서 이제 근데 용서를 하니까 전염병 신도 이제 용서를 서로 해주고 이제 당신을 무서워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예. 그걸 이제 톨러런스라고 하죠. 면역학적으로. 예. 관용을 베푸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자가면역 질환이란 게 있죠. 아토피라든지 이제 당뇨병, 뭐 당뇨병 연속이 어렸을 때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지 다발성 경화증 이런 게 있죠. 예. 그리고 뭐 전신성 홍반성 낭창, 뭐 경피증 이런 것들 다 참 이해할 수 없는 거죠. 자기 몸이 자기를 공격한다? 우리 면역이란 건 셀프랑 non-self를 구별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비와 비자기를 구별해서 비자기를 이제 공격하는 게 면역인데 자기를 공격하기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자기 파괴적이니까 자기를 자기를 칼로 막 도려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손을 찌, 뭐 칼로 찌르고 남을 찔러야 되는, 강도를 찔러야 되는데 그런 지금 상황이죠. 그래서 그 코비드 십구도 사이토카인 그 스톰이 있지 않습니까? 사이토카인 폭풍 이 자체도 어떻게 보면 자가면역 질환처럼 하는 거죠. 염증성 그런 질환이 염증이 나오기 때문에 또 스테로이드나 이런 거 쓰지 않습니까? 자가면역 질환에 스테로이드 쓰잖아요. 그래서 그게 치료제인 것처럼 둔갑해서 하죠. 사실 스테로이드를 쓰면 안 되죠. 바이러스 질환에 스테로이드를 쓰면 어떻게 됩니까? 어? 면역력을 더 나쁘게 하죠. 스테로이드는 억제하는 건데 면역력을. 그렇죠? 오히려 그러니까 이런 치료법이 잘못된 거죠. 다 에스엘이나 뭐 관절염이나 다 술론도종 쓰고 다, 어? 다 덱사메타손 쓰고 뭐 다 이렇지 않습니까? 피부, 피부과 질환에 다 이거 잘못된 치료죠. 예. 면역학적인 관용을 베풀게, 그러니까 너무 센서티브한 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잘생기죠. 보면 그 아토피 저도 걸-, 걸려봤었지만 그런 사람들이 좀 잘생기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보면 광주민주화운동이죠. 자국 군대 이제 공수부대가 특정 공수여단이 그냥 자국민 상대로 총을 난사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막 헬기 사격도 하고, 지금 전두환이 지금 그것 때문에 피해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 광주 지방법원 출두하고 그 뭐야 조비오 그 신부 그 사자 명예훼손죄로 그 그것 때문에 지금 이제 들락거리고 있죠. 그 이 자식 감옥도 가야 되는데 이제 그거에도 썼지만 그 이제 이게 두 개를 똑같이 썼네요. 예. 그래서 파리의 택시 운전사 그 톨레랑스라고 하죠. 그 톨러런스지만 그래서 파리 택시 운전사 이거 톨레랑스 사회라고 그 나온 거더라고요. 근데 사실 톨레랑스는 뭐 저기로 그 프랑스도 알제리인이나 이런 사람들 차별하잖아요. 그래서 걔네들 데모하고 유색인종에 대해서 막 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거 책만 봤을 때는 아, 프랑스가 좋은 사회구나 했는데 다 인종차별하고 서구인들 다 그러지 않습니까? 미국도 다 차별하잖아요, 흑인들. 예. 겉으로만 안 할 뿐이지. 예. 근데 이제 자기를 공격하는 거죠. 아군이. 아군인 그 자국 시민이랑 국민들에 대해서 총부리를 겨눈 게 큰 것들이 광주민주화운동 뭐 자가면역질환이지 않습니까? 의학적으로 autoimmune disease라고 하는. 예. 근데 문재인 코, 코로나 방역당국도 자가면역질환이 참 닮, 닮았죠. 아홉 시 이후에 열 시 이후에 영업금지 내린다. 불을 꺼버려라. 서울시 시민 우선 멈춤 주간 설치하고 대형마트, 백화점 등 삼백 제곱미터가 넘는 데는 상점 이런 데 다 닫아라. 피씨방, 오락실, 학원 독서실, 스트리트 카페, 놀이공원 이거 싹 아홉 시 넘으면 불 꺼야 됩니다. 그러면은 술집이나 이런 사람들은 언제 먹습니까? 거의 보면은 사람들이 이때쯤 매출이 좀 많이 증가하죠. 예. 술, 술이라든지 뭐 아니면 음식점도 그렇고 늦게 요즘에는 먹는 사람도 많죠. 그리고 업무 때문에 늦게 먹는 사람도 있잖아요. 늦게 끝나고 야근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거기서 국밥 한 그릇 먹는데 그걸 방해하는 인간들이 어디 있습니까? 예? 물론 이제 야간에 먹는 것 자체는 건강을 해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가 언제까지 통행금지야? 조선시대 통행금지했고 인정이라고 해서 제가 알기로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인가 이때 딱 그 종이 울리면은 그, 그 꾼들이 돌아다니죠. 딱딱 울리면서. 그래가지고 잡아가지 않았습니까? 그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범죄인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시절 조선시대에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저녁 때 돌아다니는 사람은. 그래서 잡아가지고 가두고 포도청에서 가두고 그랬죠. 그 뭐야 순찰 돌고. 그게 전두환 시절 아니 박정희 대통령 시절까지 있었죠. 그때까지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는 크리스마스나 돼가지고 이승만이 그 대야 이제 통행금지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보면은 통행금지 때 보면은 애가 많이 생겼죠. 왜 그러면 여관 같은 데 가니까 남녀가 놀다가 통행금지 시간이 됐어. 그러면 그게 좀 넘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여관 같은 데 가, 둘이 이제 가, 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또 애, 애가 좀 많이 생겼죠. 사실 통행금지 때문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그 사람들이 여관이 가기 때문에 젊은 남녀가, 미혼 남녀가. 예. 그래서 결혼도 그것 때문에 하게 되고 뭐 어쩔 수 없이 코 끼어가지고 그런 경우가 좀 있었죠. 사실. 예. 다 저는 뭐 그런 거 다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전두환 때 이걸 풀어준 거죠. 예, 천구백팔십 년부터. 예. 다 기억납니까? 예전에는 돌아다니지도 못했어요. 밤에. 경범죄로 처벌당해 구치소 가고 그렇, 그렇지 않았습니까? 예. 제가 몇 살, 몇 살에 다 알고 있어요. 저는 뭐, 물론 저는 사실 박정희 시대는 기억이 안 나고 전두환 시대부터는 땡자원 뉴스부터 기억나지만. 처, 처용이 역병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관대함을 가지고 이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싸우려고 하면 뭡니까? 교감신경이 흥분하죠. 그 autonomous nerve에서 자율신경 중에서 교감과 부교감신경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감신경은 sympathetic nerve죠. 그리고 parasympathetic이 부교감신경이고. 그러니까 교감신경은 이제 싸우려고 하는 그 본능이 있죠. 그러면은 뭡니까? 머리로 피가 몰리고 화가 나게 되고 주먹에 이제 주먹에 이제 주먹이 쥐어지게 되고 그러면 근육이라든지 이런 데 피가 몰리게 되죠. 그럼 상대적으로 위장에 안 가, 피가 안 가게 되죠. 그리고 동공 확대되고 되고 이런 이제 전사적인 그런 파이팅, 싸우려고 하는 권투 선수를 딱 보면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죽이려고 하는 그런 긴장 상태를 딱 이렇게 유발시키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소화가 안 되게 되죠. 부교감신경이 이 안정 그런 거니까. 예. 그러면 계속 공포에 불어넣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이 너 죽는다, COVID 나고 죽는다 이러면은 교감신경이 계속 흥분되게 되죠. 그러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돼요. 왜 그러면 우리가 이런 교감신경 항진한 건 뭐 강도를 만났다거나 이런 때는 교감신경이 항진되는 게 맞죠. 예. 내용은 강도랑 싸워야 될 수도 있어야 되니까, 아니면 뭐 개가 뭐 뛰어온다고 하면은 도망가야 되니까 교감신경이 흥분되는 게 맞죠. 근데 사실 지금 시, 상황에서는 교감신경이 흥분되면 안 되죠. 왜 그러면 실제 뭐 호랑이나 이런 걸 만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야생에서 뭐 늑대라든지. 그럼 교감신경이 흥분돼야 되죠. 근데 이제 상사가 열받게 해도 교감신경이 흥분되는 거죠. 사람이란 건 싸울 수는 없으니까 또 그런 것들을 화를 죽이게 되고, 결국은 그러면은 어떻게 면역력 저하가 되죠. 교감신경이 흥분되면은. 우리가 암이 왜 걸립니까? 스트레스 받아서 교감신경이 흥분되니까 암에 걸리는 거 아닙니까? 어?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T셀이라든지 natural killer cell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체액성, 세포성 면역 같은 것도 안 되고 선천성 면역 떨어지니까 이렇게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뭡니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이, 그 죽이는 것도 어?
면역력이잖아요. immune, immune system이 잘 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게 안 되지 않, 안 되죠. 공포를 몰아넣으면 사람이 감정적으로 교감신경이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지금 항진됐죠. 부교감신경으로 편안하게 이완되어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물론 방구석에서는 뭐 이완되어 있을 수는 있겠어요. 근데 뭐 싸, 이, 이게 여행을 가가지고 편하게 하려고 해도 긴장을 하게 만들잖아요. 마스크를 써야 되고 뭐 방역수칙하고 뭐 지랄지랄하고 하, 하겠습니까? 카페에서 수다 떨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스트레스 풀고 이완되고 릴렉스를 하려고 해도 돌아다니면서 카페 직원들이 지랄지랄하고, 물론 이제 그것도 시켜서 하는 거지만, 그러니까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까? 우리 전 국민이 다. 어? 서울 시민들이 멈춤지간 뭐 이런 멍청이들이 어? 그러면서 정세균 서울 시민 아닙니까? 돌아다니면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게 모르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일에 대해서 왜 그런 것들을 참아야 됩니까, 우리가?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교감신경이 흥분돼서 면역력이 떨어지면 암이라든지 심장병이라든지 뭐 뇌졸중, 뇌출혈, 뇌경색 이런 것도 늘어나죠. 그 혈관, 혈관 질환 같은 것들, 뇌혈관 질환도 늘어나게 되고, 어? 바이러스 질환, 감염성 질환이 늘어나게 되고, 그러니까 일, 이, 삼 위가 다 늘어나게 되는 거야. 암, 뇌혈관 질환, 그 다음에 감염성 질환, 뭐 폐렴이라든지 이런 거 다 감기라든지 독감 다 늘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예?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생활고로 자살하거나 사망, 사망사고로 죽게 되죠. 그 지금 일본도 젊은 여성, 이십 대 여성 얼마나 많이 죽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도 뭐 그 승무원인데 그 비행기 못 타게 되니까 그것 때문에 자살했잖아요. 그 사람이 생활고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자기 꿈이 좌절되니까 자살하는 거고, 또 취업이 안 되니까 자살을 하게 되고, 음? 또 요즘 같은 경우는 또 그런 경우도 있대요. 그, 그 공무원 시험 보는데, 아, 그 뭐야 코, 코로나 그 확진자는 또 시험 못 보게 하고 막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또 수능도 수시 보러 가야 되는데 확진자는 또 거기 수시 면접 못 가니까 그러면 그 사람 인생 망치는 거 아닙니까? 예? 이런 식으로 하면, 그리고 또 수능 앞에서도 발열 체크하고 그 기기 들이밀고 이러면은 사람들이 긴장하죠. 학생들이 자기 실력을 발휘할 수가 없죠. 어떻게 보면 공포 때문에 사람이란 건 억눌리게 되죠. 사람이란 건. 예. 가뜩이나 추운 날씨도 추운데 또 어, 소변도 막 마렵고 힘든데 스트레스 받고 이런 상황에서 더 면역력 떨어지게 하고, 또 그러면은 사람이 걸리게 되고, 또 산소를 또 맑은 산소를 흡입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니까 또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또 어, 어, 코로나 걸리게 되고, 참 그 악순환 그 vicious 그 vicious cycle을 그, 그리지 않습니까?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영화 삼백 보면은 저는 다는 안 본 것 같아요. 크세르크세스 일 세가 나는 관대하다 이렇게 막 선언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스파르타 왕이라든지 배신자 회유하는 장면에서, 예. 이건 유명했었죠. 그리고 뭐 박성훈과 그, 그 연예인이 분장하고 나왔었죠. 예. 나는 관대하다. 어? 면역학적인 관용이 필요한 거죠. 처용처럼 어? 적이라고 죽이지 않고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적입니까? 아군입니까? 어? 그걸 다 박멸할 수 있습니까? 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암세포를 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까? 계속 암세포는 새로 돌연변이가 돼가지고 생기고 있는데 그게 빵이 됩니까? 불가능하죠. 면역력이 높아져서 오십 개씩 백 개씩 생기는 암세포를 잡아먹게 그렇게 해야지. 어? 파고사이토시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식균작용해서 어? 이렇게 해야지. 그거 어떻게 암세포를 빵으로 만듭니까? 예? 그게 불가능하죠. 바이러스란 걸 사람이 같이 사, 살게 되는 건데, 어? 내 몸속으로만 못 들어오게만 하면 되는 거지. 그걸 어떻게 영으로 만듭니까? 어? 진단법도 참 웃기죠. 그 알티 값을 많이 돌리거라는 피씨, 피씨알 그 증폭법 자체가 진단 확진자 환자도 아니고 확진자란 거 만들어내는 것 자체도 웃기자, 웃기죠. 예. 그리고 이제 크세르크세스가 바로 이제 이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그 에스겔 그 설득해가지고 그만두고 그 포로로 잡혀있는 거 바빌론 포로 풀어줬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그 성전 집회도 하고 그 히브리 그 유대 민족한테. 문재인은 참 북한한테는 관대하죠. 어? 백신도 공짜로 주려고 하고 나눠 쓰려고. 근데 우리 국민들은 못 잡아주가지고 안달이지 않습니까? 이 코비드 십구로 어? 초가사, 아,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우는 것처럼 아홉 시 이후에 못 돌아다니고 불 끄게 하고 이 자체가 뭡니까? 어? 참 웃기는 짓이죠. 진짜 등호관제 시스템 이따가 얘기할 거지만 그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관용을 해야 된다. 물론 이제 뭐 코로나십구 뭐 바이러스를 좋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예. 우리는 부교감신경 릴렉스를 하고 부교감신경을 키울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런 사태에서. 물론 이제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화를 내야 되죠. 그리고 세계 정부에 대해서 화를 내고 데모도 해야 되고 그렇지만 부교감신경을 키워가지고 면역학적 관대함을 통해서 면역 기능을 기, 기르고 체온을 이제 높여야 되죠. 운동 같은 걸 해서 움츠러들지 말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에서 관대함을 더 키우는 그런 이제 현명한 그런 방법들을 좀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